날이 점점 따, 더워지면서 어, 정원에는 매일 새로운 꽃들이 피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정원 손질을 하러 이렇게 나오면 어, 오늘은 또 어떤 꽃이 새로 피었을까, 또 이전에 피었던 꽃들도 얼마나 더 많이 피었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정원을 둘러보게 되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정말 예쁜 그 와인 빛깔의 어, 와인잔 같은 그 와인컵 쥐손이 꽃이 피었습니다. 해마다 이렇게 꽃이 핀 걸 보면 어쩌면 색깔이 이렇게 예쁠까 하고 감탄을 하는 꽃인데요. 이렇게 넝쿨처럼 늘어지면서 꽃이 줄기 끝마다 아주 예쁘게 피고, 어, 아주 노지 월동도 잘 해서 매년, 어, 한겨울 추위를 잘 견디고, 어, 이렇게 싹을 쑥쑥 올려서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웁니다. 너무 예쁘게 꽃이 핀 와인컵 쥐손입니다. 이 와인컵 쥐손이는, 어, 이렇게 지금 뿌리가 굉장히 그 큰 뿌리인데요. 어, 제가 요걸 심은 지가 꽤 한 육, 칠 년 이상 되어서 오래 묵은 거라 뿌리가 이렇게 굵어져 있고 이렇게 위로 올라와 있고 이것도 굉장히 멋스럽고요. 어, 요게 이제 겨울을 나고 요 뿌리에서 이렇게 새순이 올라와서 이렇게 지금 쭉쭉 뻗으면서, 어, 줄기 끝마다 이렇게 예쁘게 꽃이 맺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방으로 이렇게 뻗어서 굉장히 예쁘게 보이고 있고요. 제가 이쪽은 이제 그 프리틸라리아를 조금 있으면 구근을 수확할 거라서 요 수확하고 난 자리로 요 와인컵 쥐손이를 그쪽으로 이렇게 유도를 해서 그쪽에서 예쁘게 꽃이 피도록 할 예정입니다. 왜성조팝 스파클링 샴페인인데요. 꽃이 아주 활짝 펴서 아주 화사하게, 어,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이렇게 작은 꽃들이 모여서, 어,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피어 있고요. 요거는 이렇게 꽃이 활-, 활짝 피고 시들 무렵에 키를 한번 한 반 정도로 확 잘라주면 또 꽃이 피어서, 어, 왜성 조팝도 그렇고 일반 조팝도 그렇고 꽃을 여러 번 볼 수가 있습니다.
델피니움 분홍색이 어, 이제 봉우리들이 피기 시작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이제 아래에서부터 피기 때문에 위쪽은 아직 봉우리 상태인데, 저희 정원에 이전에 보라색 델피니움이 먼저 펴서 다 시들었고, 어, 이제 분홍색 델피니움이 이제 막 피려고 하고 있고요. 어, 요 봉우리가 그 서양에서 봤, 서양에서 봤을 때는 어, 돌고래를 닮았다고 해서 어, 델핀이라는 돌고래란 뜻을 가진 이름, 이름에서 델피니움이 됐다고 하고요. 어, 저희 그 우리나라에서는 어, 비슷한 꽃을 제비고깔 꽃이라고 해서 어, 요 봉우리 모양이 어, 제비가 앉아있는 그런 모양과 비슷하다고 해서 그렇게 불려지고 있는 그런 꽃입니다. 여기 이제 아래쪽부터 먼저 피기 때문에 이렇게 아래에는 꽃이 지금 피려고 하고 있고요. 연분홍색의 아주 예쁜 색의 델피니움입니다. 노지 활동을 잘하고 해마다 잘 올라오는 그런 꽃입니다. 아주 진분홍색이 예쁜 송엽국이 피기 시작했고요. 저희 정원에 이제 애기 송엽국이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데, 그거는 잎도 꽃도 굉장히 작은데 요거는 일반적으로 많이 보이는 그런 송엽국입니다. 아, 이게 굉장히 꽃이 다 피면 화사하고 굉장히 예쁘고요. 그런데 많이 번져서 옆으로 많이 번져나가기 때문에 어, 제가 정원에서 그냥 예쁘게 조그맣게 보기 위해서 잔대지를 둘러서 여기 이렇게 심었습니다. 송엽국 옆에도 잎이 많이 올라오고 이제 봉오리들이 이렇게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는데요. 요것은 그 샤스타 데이지라고 하얀 꽃이 예쁘게 피는 그런 꽃이죠. 근데 제가 심은 요거는 왜성으로 좀 작게 자라는 샤스타 데이지입니다. 그래서 키가 크지 않게 볼 수 있고, 어, 그런데 샤, 샤스타 데이지도 굉장히 잘 번지기 때문에 얘도 요 옆으로 잔대지를 이렇게 해서 어, 요 안에서 볼 수 있도록 했고요. 활짝 피면 아주 화사하고 예쁜 샤스타 데이지입니다. 루피너스도 꽃대를 두 번 잘라주고 어, 지금 세 번째 꽃이 꽃대가 올라와서 이렇게 물이 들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루피너스는 시든꽃을 잘라주면 이렇게 계속 꽃대가 올라와서 꽃을 오랫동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벌써 이렇게 물이 들기 시작하는 그런 루피너스 꽃대입니다.
분홍색 솔채도 피기 시작했습니다. 어, 이렇게 솔채는 한번 피기 시작하면 봉우리들이 계속 올라오기 때문에 어, 아주 늦게까지 가을까지 오래 꽃을 볼 수 있는 어, 그런 예쁜 꽃이고요. 어, 노지 월동을 잘 해서 월동을 잘 하고 올라오는 그런 다년생입니다. 어, 저는 너무 솔채 꽃이 커서 이렇게 쓰러지지 않게 그렇게 키우려고 왜성종으로 중형종으로 좀 작게 꽃대가 올라오는 걸 심어서 어, 이렇게 꽃대가 아주 길게 올라오지 않아서 쓰러지지 않고 이렇게 아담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 색의 연분홍과 연보라색의 솔채가 예쁘게 피었습니다. 아, 작은 장미 모양의 미니찔레인데요. 분홍 미니찔레인데 꽃이 많이 피기 시작해서 어, 아주 예쁘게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꽃봉오리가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요. 그 꽃이 다 한꺼번에 피기 때문에 아주 예쁘게 볼 수 있는 그런 미니찔레입니다. 월동을 잘하고 어, 올라온 어, 백산풍로초, 진분홍 색깔의 백산풍로초인데요. 다른 말로 애기 쥐손이라고도 하는데 아, 요거는 작년에 제가 심어서 월동을 잘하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분홍의 예쁜 꽃이 피고 있고요. 어, 저희 정원에는 요거 말고 또 연분홍의 백산풍로초도 있는데 어, 요렇게 두 가지 색의 백산풍로초 애기 쥐손이를 보고 있는데, 요거는 월동을 잘하고 지금 그 옆에 봉우리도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는 것처럼 계속 봉우리가 올라와서 아주 오랫동안 꽃이 피는, 그래서 어, 오래, 그 가을까지 오랫동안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쥐손이입니다. 분홍 낮달맞이 꽃도 어, 계속 피기 시작해서 어, 이렇게 꽃을 계속 보고 있고요. 어, 꽃이 시들어도 봉우리들이 이것도 어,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좀 오랫동안 볼 수 있는 꽃입니다. 이거는 향도 나서 꽃이 피면 아주 어, 요 주변이 어, 향이 좋습니다. 너무 커져서 좀 당황했던 톱풀인데요. 그래도 이렇게 하얀 꽃이 무리지어 피니까 아주 예쁘네요. 많이 피어있는 톱풀입니다. 월동 굉장히 잘하고 굉장히 잘 번지는 꽃입니다.
은엽 아지랑이 꽃도 계속 꽃봉오리가 올라오네요. 그래서 정말 귀여운, 정말 작은 약 콩알만한 그런 노란 꽃이 피는데, 어, 아주 앙증맞습니다. 쭉 대가 올라와서 이렇게 피고 그 아래 그 잎은 은빛이 나면서 잎도 상당히 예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한쪽에서 예쁘게 보고 있는 은엽 아지랑이입니다. 에델바이스 꽃인데요. 어, 꽃이, 어, 아주 특이합니다. 꽃 색깔이 은은해서 언뜻 봐서는 꽃인가 하고 보게 되는데요. 자세히 보면 이렇게, 어, 이런, 어, 꽃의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미니 가우라 꽃이 예쁘게 피었고요. 아, 요거는 이름이 미니가 들어있는 것처럼 아주 크지 않게 자라기 때문에 일반 가우라가 키가 너무 커서 꽃이 피면 쓰러져 버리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요. 요거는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쓰러지지 않고 아담하게 볼 수 있는 그런 가우라입니다. 예쁘게 분홍색으로 피어있는 나비 모양의 미니 가우라입니다. 요것도 꽃이 굉장히 오래 피죠. 어, 칼라가 꽃이 정말 많이 피어서, 어, 아주 너무 화사한 모습인데요. 지금 두 가지 색의 꽃이 예쁘게 피었고, 어, 구근 하나에서 굉장히 많은 꽃송이가 올라오네요. 이거는 이제 잘라서 꽃병에 꽂아도 참 예쁠 것 같고 꽃다발을 만들어도 예쁠 것 같습니다. 두 가지 색의 칼라고요. 여기 앞쪽으로는, 아, 요건 흰색인데 요건 조금 늦게 올라와서 싹이 그래도 이렇게 이제 요것도, 어, 꽃이 되려고 옆에 하얀색으로 물이 들고 있습니다. 칼라는 잎이, 어, 잎이 색이 변해서, 어, 꽃의 모양을 하고 있고요. 포엽이라고 하고 그 가, 가운데 있는 조그만 게 실제 꽃이죠.
이른 봄에 씨를 뿌려서 키운 캐모마일인데요. 이렇게 작은 아주 예쁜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요거는 이 꽃을 어, 따서 말려서 차로, 캐모마일 차로 마시기도 하는 그런 꽃이죠. 허브죠. 그래서 약간 사과향이 나는 어, 그런 예쁜 꽃입니다. 아주 일찍부터 피었던 브루네라 꽃이 어, 아직까지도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는데요. 어, 아주 하늘색의 작은 물망초 같은 예쁜 꽃입니다. 이제 다른 꽃대는 다 시들어서 잘라줬고 요거 하나가 남았는데요. 어, 꽃들이 많이 피어서 예쁜 모습을 하고 있는데, 이 브루네라는 꽃도 예쁘지만 잎도 굉장히 그 멋, 멋있습니다. 아주 은빛이 나는. 그래서 요거는 브루네라가 품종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요거는 실버하트라는 품종이고, 이 브루네라도 품종에 따라서 잎도 모양도 조금씩 다르고, 어, 아주 제가 오늘 올해 처음 심어본 꽃인데 아주 매력적인 그런 꽃입니다. 예쁘게 잎과 꽃이 어, 지금 있는 그런 브루네라입니다. 월동도 잘하고 매년 포기도 늘어나는 그런 키우기 쉬운 그런 꽃입니다. 숙근 버베나도 여전히 꽃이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분홍색과 보라색인데요. 어, 월동을 하는 그런 버베나입니다. 두 가지 색이 이렇게 어우러져서 예쁘게 피어 있고요. 어, 이 버베나 잎도 어, 굉장히 그 보기가 좋습니다. 가는 잎이 보기가 좋고 꽃도 잎과 잘 어울리는 그런 예쁜 꽃입니다. 어, 이렇게 정원을 한 바퀴 쭉 둘러보고 어떤 꽃들이 피었나 살펴봤는데요. 어, 이렇게 이제 꽃이 어떤 꽃이 피었을까 하고 그런 기대를 가지고 정원을 둘러보는 그 시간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꽃이 피면 그 꽃을 가꾸기 위해서 풀 뽑아주고 가지치기 해주고 물 주고 했던 그런 게, 어, 뭐 그 꽃 한 송이에 정말 보상을 받는 그런 기분이 든, 들고요. 어, 그렇게 예쁜 꽃들이 지금 많이 피고 있고, 이제 꽃을 다 둘러보고 오늘은 또, 어, 몇 가지 정원 정리를 좀 해야 돼서 그거를 좀 같이 좀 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알리움이 이제, 어, 많이 꽃이 시들고 씨가 맺히려고 해서 이 알리움은 뭐 씨를 받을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 이렇게 됐을 때는 대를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알리움 대를 오늘 좀 잘라주려고 하고요. 이렇게 잘라주고, 이 앞에 있는 알리움은 아직도 꽃이 예쁘게 있어서 조금 더 보고 잘라주, 잘라주려고 하는데요. 아, 이 대를 잘라주고 이 밑에 보면 알리움 잎이 아직 초록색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 잎이 시들면, 아, 그때 이제 알리움을 캐서, 얘는 추위에는 강하지만 그 여름에 과습에 너무 약하기 때문에 제가 작년에 그렇게 해서 한번 봤더니 캐서 보관했다가 가을에 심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잎이 이제 노랗게 시들면 요 구근을 캐서 보관했다가 서늘하게, 어, 잘 보관했다가 시원하게 바람이 통하는 곳에 가을에 다시 심어서 이렇게 예쁜 꽃을, 어, 다시 볼 수 있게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요건 아직 꽃이 예쁘네요. 클레마티스 꽃들이 진작에 펴서 다 져서 오늘 클레마티스 꽃대를 좀 정리하려고 나왔는데요. 어, 이렇게 그 모종, 좀 작은 모종을 심었던 멀티블루 클레마티스가 최근에 꽃이 피어서 얘는 지금 이제 한창 이렇게 꽃이 어, 예쁘게 피었습니다. 굉장히 또 저희 정원에서 기존에 보지 못했던 그런 꽃색이고 모양이어서 아주 예쁘고요. 이게 이제 오래 심은 거기 때문에 꽃이 많이 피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두 줄기에서 이렇게 꽃봉오리들이 몇 개 있어서 어, 몇 개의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멋있는 멀티블루입니다. 클레마티스 꽃이 이제 대부분 져서 꽃대를 잘라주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꽃대를 잘라주면서, 어, 키를 조금 전반적으로 낮춰주면 또 새순이 올라와서 가을 무렵에, 어, 이렇게 봄처럼 많은 꽃이 피지는 않지만 또 꽃이 피, 좀 핍니다. 그래서 저는 이맘때 꽃대를 잘라주면서 이렇게 좀 그 키를 낮춰주고 있는데요. 지금 이 꽃이 이제 예쁘게 피었었는데 많이 시들어서 이 꽃을 이렇게 꽃대만 잘라주지 않고 요 아래 어느 정도 한 일 미터 정도 되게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면 이렇게 얘도 그렇고 얘도 그래서 이렇게 잘라주면서 꽃대를 정리하면서 이렇게 전반적으로 잘라주게 되면 이것도 같이 잘라줬고요. 잘라주게 되면 이제 이렇게 잘린 부분에서, 잘린 부분에서 새로운 순들이 많이 올라오고, 어, 그렇게 올라온 순들이 가을쯤에는 또 예쁘게 꽃이 핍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꽃이 시들었을 때 클레마티스가 이렇게 순을 좀 정리를 해서 좀 잘라주면 좋고요. 그래서 이맘때 클레마티스 이제 꽃들이 대부분 시들었을 때 이렇게 가지를 한번 싹 정리를 해주면 또 새로운 가지들이 많이 올라와서 꽃이 그렇게 가을쯤에 필 수가 있는데요.
어, 이렇게 그 가지를 잘라주면 어, 이런 가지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런 가지들이. 저는 이제 그 클레마티스가 워낙에 많이 있고, 어, 미리 일찌감치 삽목을 많이 해서 더 삽목할 필요는 없는데요. 어, 이렇게 그 꽃이 시들었을 때 가지를 정리해주면서 나온 가지들을 삽목을 하면 삽목이 굉장히 잘 됩니다. 굉장히 아주 그 튼튼하고 그런 줄기여서, 그래서 제가 삽목하는 영상을 몇 번 올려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렇게 그 꽃이 시들었을 때 가지 정리를 해주면서도 삽목을 하면 굉장히 삽목이 잘 되기 때문에 클레마티스를 아주 많이 늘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그 튼튼하고 아주 그 싱싱한 가지를 어, 이렇게 두 마디씩 잘라서 제가 여러 번 많이 보여드렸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아래 잎을 자르고, 어, 여기 약간 사선으로 잘라서 이렇게 해서 요거를 그대로 어, 상토나 이런 데 꽂아 놓고, 어, 물을 말리지 말고 그늘에 두면 밑에서 뿌리가 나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줄기 하나만 가지고도, 어, 지금 포트를 대여섯 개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게 다 이제 뿌리가 내리면 다 하나의 클레마티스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맘때 이제 클레마티스 그 시든 꽃대를 정리하면서 나온 가지로, 어, 이렇게 삽목을 하면 클레마티스를 굉장히 많이 늘릴 수가 있고, 어, 정원 필요한 곳에 많이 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한번 늘려보세요. 굉장히 예쁜 클레마티스이고, 어, 요게 이제 살려면 꽤 그 값이 나가기 때문에, 어, 이렇게 정리한 가지를 가지고 클레마티스 삽목을 해서 늘려서 정원 여기저기 필요한 곳에 심어 놓으면 아주 좋을 겁니다.